이번 세션에서는 앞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처음 시청하시는 고객분들을 위해서 FlexSim이 무엇이고 또 그 특징과 기능이 어떻게 되는지 당사 전자의 부장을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줌인테크에서 FlexSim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전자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FlexSim에 대한 기본적인 소개와 다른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FlexSim은 Discrete Event Simulation이라고 하는 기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Discrete Event Simulation은 디지털 모델을 실제 시스템에서 이제 적용을 할 때 현실 세계의 내용을 이제 포함시키기 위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건데요. 크게 이제 가변성, 상호의존성, 시간 이렇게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변성은 현실 세계는 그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무작위 사건으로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한 가변성이 이 시뮬레이션 안에 포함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상호 의존성으로 리소스가 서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하는 내용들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시간은 일정 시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 통찰력과 그 다음에 단일 스냅샷이 아닌 일정 시간에 걸쳐서 나오는 내용들을 살펴보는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지금 이건 오토데스크 솔루션을 이용을 해서 이 여러 분들의 그 factory 레이아웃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맨 처음에 있는 것과 같이 이 2D factory 레이아웃으로 AutoCAD를 이용을 해서 지금 레이아웃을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발전을 하면 Autodesk Inventor라든가 Factory Design Utility라고 하는 유틸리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3D로 레이아웃을 표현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여기서 좀 더 나아가면 지금 이 FlexSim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실제 이 factory 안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고 어느 부분에서 bottleneck이 생성하는지 이러한 부분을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내용까지 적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FlexSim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조, 조립, 뭐 자재 취급, 물류, 그 다음에 서비스업 쪽이죠. 사람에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다 시뮬레이션을 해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먼저 FlexSim을 활용을 해서 시뮬레이션한 내용들을 여러 산업 분야에 대해서 영상으로 이제 먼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류 시스템 쪽이죠. 그래서 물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물류를 AGV라든가 하는 것들이 자동으로 이제 이동을 하신다던가 이런 제조 쪽에 관련되어 있는 제조 공정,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컨베이어, 그다음 물류, AGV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람들의 이동이라든가 하는 것까지 지금 다 시뮬레이션을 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쪽 부분이 이제 3D로 시뮬레이션이 되어 있고 이쪽에 있는 부분이 process flow라고 해서 로직 형태로 구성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lexSim에서 이 두 가지 형태를 이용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형태에서, 그러니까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FlexSim을 활용한 사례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process flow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해서 이제 추상적인 로직 형태를 이용을 하셔서 시뮬레이션을 하신다던가, 그 다음에 이렇게 3D 형상으로 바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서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시뮬레이션 한 결과 데이터를 FlexSim에서 제공하고 있는 보드를 이용을 해서 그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결과 리포트죠. 결과 리포트를 이제 뭐 그래픽 타입으로 뽑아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러한 내용들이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다 뽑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반적인 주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 3D 시뮬레이션도 하고 그 다음에 process flow라든가 하는 여러 가지를 이용을 하게 되는데, 먼저 그러한 모든 것들이 FlexSim 안에 라이브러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이 3D object 라이브러리, 그 다음에 추상적인 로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process flow 대한 라이브러리, 그리고 결과값을 차트화 시킬 수 있는 대시보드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내용들이 다 라이브러리화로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세분화해서 보게 되면 이제 3D 라이브러리 쪽입니다. 그래서 각 산업 분야별로 카테고리로 나누어져 있는데, 뭐 컨베이어 쪽, 그 다음에 warehousing, 그 다음에 요 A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AGV라든가 하는 것들이 이제 이동을 하게 될 텐데, 건물 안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장비들이 있을 경우에 서로 충돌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까지 다 포함시켜서 경로를 최적화해서 찾으실 수 있는 부분이 될 거고요. 뭐 GIS라든가 그다음에 사람이라든가 하는 각각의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라이브러리들이 카테고리화되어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산업 분야별로 라이브러리를 살펴보게 되면 먼저 컨베이어 쪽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러한 컨베이어 라이브러리들 뿐만 아니라 이 컨베이어를 시뮬레이션을 하시면 어떤 조건값들을 주셔야 되죠. 그래서 그 안에 뭐 decision point라든가 photo 센서에 해당되는 photo eye, 그 다음에 시스템에 관련된 station이라든가 하는 여러 종류별로 라이브러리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warehousing 쪽에서 사용하셔야 되는 rack이라든가 뭐 floor storage라든가 하는 종류의 라이브러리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AGV라든가 하는 것들이 이동을 하게 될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최적 경로를 찾기 위한 라이브러리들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즘 AGV라든가 AMR이라든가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런 AGV 루트를 미리 만들어 놓고, 그러면 실제 이제 이 루트를 따라서 AGV들이 이동을 하게 되면서 충돌이라든가 하는 것들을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라이브러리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인 물류 시스템에서 이 GIS 쪽 관련까지 포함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라이브러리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업종이라든가 하는 쪽에서 이 사람들의 이동이라든가 뭐 피로도라든가 하는 것들을 시뮬레이션 하실 수 있는 이 사람과 관련되어 있는 라이브러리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건 3D 객체를 이용을 해서 실제 3D 형상화하는 데 필요로 하는 라이브러리들을 설명을 드렸던 거였고요. 이제 이 부분은 아까 잠깐 설명드렸던 process flow라고 해서 추상적인 로직 개념으로 해서 시뮬레이션을 하실 때 사용에 필요한 여러 가지 조건에 해당되는 라이브러리들이 종류별로 이제 포함이 되어 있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process flow라든가 3D 객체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하셔서 이제 구성을 하시고 거기에 필요로 하신 옵션을 줘서 다 시뮬레이션이 완성이 되면 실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는 내용들은 이 마지막 결과물들이죠. 어느 부분에 어떤 뭐 시간당 생산량이라든가 어느 부분에 bottleneck이 생긴다던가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지금 이런 대시보드를 꾸밀 수 있는 내용들도 라이브러리로 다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타입을 바로 끌어다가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또 하나는 요거 부분은 이제 요번에 얼마 전에 업데이트된 내용인데요. 기존에 아까 맨 처음에 제가 그 factory 레이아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AutoCAD나 아니면 Inventor, 그 다음 Factory Design Utility를 이용을 하셔서 기본적으로 공장 레이아웃을 설계를 하시게 될 건데요. 그 오토데스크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Factory Design Utility에서 사용되어지는 라이브러리들이 이번에 FlexSim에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Factory Design Utility를 좀 아시는 분들은 요쪽에 있는 이 asset browser가 굉장히 익숙하실 건데요. FlexSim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라이브러리들이 포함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 라이브러리들은 기본적인 형상은 아주 단순화되어 있고 시뮬레이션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생성을 하실 때는 실제 우리 공장의 설비와 비슷한 아니면 똑같은 형상의 데이터를 이용을 하셔서 레이아웃을 하시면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이 Factory Design Utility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여태까지 축적되었던 이 라이브러리를 바로 FlexSim에서 바로 활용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는 이따가 잠시 후에 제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FlexSim 초기 화면인데 지금 이제 FlexSim에 있는 기본적인 라이브러리를 이용을 해서 제가 소스, 그 다음에 대기열에 해당하는 queue, processor, 그 다음에 다 마지막으로 끝나게 되면 이제 싱크 부분에 해당하는 FlexSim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기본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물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래서 이 물류 소스가 뭐 몇 초에 하나씩 나타날 거고, 프로세서에 대한 setup time이라든가 하는 걸 지정을 해주시게 되면 이제 시뮬레이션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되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근데 이 각각의 라이브러리 지금 보시면 프로세서도 지금 FlexSim에서 딱 두 가지 형태의 형상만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Factory Design Asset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factory 그 브라우저, asset browser를 열게 됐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종류의 asset들이 이미 노하우가 축적이 되어 있죠. 이 Factory Design Utility가 출시가 된 지 꽤 오래됐기 때문에 거기에 많은 라이브러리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원하시는 라이브러리를 검색을 하셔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제가 이제 필요로 하는 장비에 대한 내용을 여기 지금 보시면 제가 검색을 하고 있고, 그러면 그 검색 결과에 해당하는 asset들이 이제 리스트가 이렇게 쭉 나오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것들은 일단 많은 데이터들을 다 local에 다운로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일부 기본적으로 클라우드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라이브러리를 검색을 하고 필요로 하는 데이터만 local로 지금 다운로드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한 asset을 그냥 바로 drag and drop을 이용을 하셔서 지금 제가 보시는 것처럼 이제 FlexSim에서 바로 원하시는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면 이 데이터가 이제 FlexSim에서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 형태로 이제 변경이 되고요. 그래서 불러온 이 장비가 FlexSim에서 어떤 라이브러리 카테고리인지 저는 지금 프로세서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정한 저 장비를 제가 이제 그냥 copy and paste를 이용을 해서 제가 세 대를 배치를 하기 위해서 배치를 해주고, 이제 FlexSim에서 이제 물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흐름만 지정을 해주게 되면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러한 그 factory asset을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그 공장 레이아웃을 시뮬레이션 하는 결과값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보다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아까 프로세서로 카테고리를 나눴기 때문에 바로 프로세서로서의 작동, 그 다음에 뭐 process time이라든가 setup time이라든가 하는 것들을 바로 조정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가운데에 있는 프로세서만 process time을 줄여놨어요. 그래서 저쪽에만 더 많은 물류가 흘러 들어가서 시뮬레이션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특징을 하나 보시게 되면 이 experiment라고 하는 tool이 FlexSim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뭐 장비를 레이아웃을 하고 조건값을 주셔서 프로세스를 이제 다 만들어서 시뮬레이션을 돌리게 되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러면 이 시뮬레이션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작업자의 수가 달라지면 또는 거기 안에 있는 아까 보셨듯이 제가 프로세서를 3대를 했었는데 프로세서의 수가 2대일 경우, 3대일 경우 결과치가 달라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레이아웃을 매번 변경을 하셔서 시뮬레이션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러한 experiment라고 하는 tool을 이용을 하셔서 필요로 하시는 뭐 사람이라든가 장비 대수라든가 하는 것들을 변수화시켜서 한꺼번에 처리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에 필요로 하는 것들을 이제 매개 변수화를 하는 거죠. 중요한 그 변수 인자들을 미리 이제 FlexSim에서 이게 매개 변수로 조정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성능 평가 지표는 그렇게 매개 변수를 여러 개 넣어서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데이터를 이제 그 성능 평가 지표에서 원하시는 결과치가 어떤 건지 그 내용을 지정을 하시게 되면 이 experiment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 experiment가 돌아가는 이제 실행되는 과정을 제가 잠깐 이제 영상으로 미리 짜놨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FlexSim에서 지금 영상이 되어 있죠. 지금 시뮬레이션이 되어 있는데 이 데이터는 이쪽에서 이제 패키지가 하나 오면 이 패키지가 이제 박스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 안에서 이제 여러 종류의 물품이 지수 분포에 의해서 2개에서 6개까지로 생성이 되고, 여기서 이제 요 작업자가 검사를 진행을 하면서 이상이 없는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는 것들은 해당되는 큐로 보내주고 문제가 있는 건 다시 반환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쪽에 있는 팔레트 쪽에서 이제 팔레트에서 각각의 원하는 물건, 뭐 빨간색 박스 2개, 뭐 초록색 박스 몇 개, 파란색 몇 개, 노란색 몇 개 해서 모아서 패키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일정 프로세스가 지나면 이제 딜리버리가 되는 이러한 시뮬레이션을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요. 그래서 아까 이제 이거를 experiment로 하기 위해서 아까 제가 모델 파라미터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모델 파라미터를 지금 보시는 요 작업자, 요 검사대의 수량과 그 다음에 여기 작업하는 작업자의 수를 변경을 할 수 있게끔, 그 다음에 그 불량률에 대한 지금 여기 보시면 파라미터 쪽이 지금 3개가 있는데, 그래서 작업자 수, 기계 수, 그 다음에 불량률을 조정을 하는 걸로 미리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결과치는 그렇게 했을 때 아까 팔레트의 그 각각의 컬러별로 박스를 이제 조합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결과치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루 생산되는 그러니까 시간당 팔레트가 몇 개 생산이 되는지가 이제 성능평가 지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매개 변수화 해놓고 이제 이 experiment라는 걸 이용을 해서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매개 변수들이 이쪽에 이제 리스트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내가 몇 개의 시나리오를 만들 건지 여기서 지정을 해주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지금 3개의 시나리오로 해놨죠. 뭐 베이스, 그 다음에 기계의 수가 많을 때, 뭐 사람의 수가 max일 때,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시나리오별로 몇 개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원하시는 매개 변수들을 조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람은 한 명이고 기계는 2대일 때 불량률은 20%, 그 다음에 하나는 사람을 늘려주고 또 하나는 불량률을 줄였을 때 각각의 시나리오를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이거를 이제 이 experiment라는 걸 이용을 해서 한꺼번에 시뮬레이션을 돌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 시나리오를 3개를, 4개, 예, 시나리오 만든 수량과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아까 지금 보시면 뭐 박스가 하나 들어오면 이렇게 2개에서 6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난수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각 생성되는 난수별로 시나리오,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결과치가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각 시나리오당 20개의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걸로 저희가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4개의 시나리오에서 각각 시나리오당 20개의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이제 시뮬레이션이 다 돌아갔으니까 그거에 대한 결과물을 이제 보시게 될 텐데, 여기서 이제 view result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하셔서 결과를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각각의 점들이 각 시나리오당 아까 제가 20개의 시뮬레이션을 돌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그 난수가 생성됐을 때 결론이고요. 그래서 각 시나리오당 평균 몇 개의 팔레트가 생성이 되는지 지금 각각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죠. 그래서 베이스라인, 그러니까 기계 한 대, 사람 한 대, 그 다음에 불량률 20%일 때는 뭐 5.6개, 그 다음에 기계를 늘렸을 때, 그 다음에 여기는 사람을 늘렸을 때, 여기는 불량률을 줄였을 때, 각각의 시나리오당 생산량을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각 업체당 이 중에서 어떤 내용이 보다 우리 회사에 가장 효과적일지는 담당자분들이 판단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이 결과물을 보고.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 FlexSim을 이용을 하셔서 시뮬레이션 레이아웃에서 돌리시고, 그 다음에 experiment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각각의 시뮬레이션을 돌리실 수도 있겠지만 이런 experiment를 이용을 하셔서 여러 개, 그러니까 what if죠. 가상 시나리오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한꺼번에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각 결과물을 검토하셔서 각 사에 우리는 어떤 내용이 가장 효과적일지 결정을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도와줄 수 있는 FlexSim을 활용을 하시면 보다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의 그 공장 레이아웃이라든가 아니면 공장의 생산량이라든가 하는 것들을 보다 효과적으로 검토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FlexSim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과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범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세션에 비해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영상과 함께 빠르고 쉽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나중에 보실 분들은 0.8배속으로 보시더라도 지장이 없으시겠습니다. 혹시 잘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직접 연락 주시면 직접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정리한다 그러면 FlexSim 같은 경우에는 시뮬레이션 그리고 process flow, 대시보드, 또 결과 리포트까지 종합해서 다 지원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주셨고요. 또 시뮬레이션을 구성하는 그런 단계에서 산업별 3D 라이브러리나 또는 속성값 이런 것들을 지원하기 때문에 손쉽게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도 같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Factory Design Utility가 FlexSim에 같이 통합됐다는 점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